일단 몰입하고 평상심이 달라요. 그래서 그것부터 좀 구분하는 게 어, 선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몰입, 몰입은 인간한테 특정 경험을 가져다 줘요. 그리고 일을 할 때 몰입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 선에서의 깨달음은 몰입할 때 생기, 우리가 경험하는 특정한 경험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오히려 지금 평상심이라고 하는 몰입하고 평상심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제가 달을 보고 해를 깨닫는다 그랬잖아요. 지금 평상심에서 깨닫는 거예요. 깨달음은. 그러니까 이, 이 지금, 지금 간단하게 소리, 소리 듣는 거는 몰입 상태가 아니잖아요. 근데 소리 듣는 그것이거든. 깨달음의 대상은. 몰입을 하게 되면 신비체험이 오거든요. 근데 그게 깨달음하고는 영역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깨달음은 지금 보통 깨어있는 이 상태가 백 퍼센트 완벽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거죠. 이걸 이제 의식의 특정한 변성 상태라고 불러요. 몰입한 상태. 그 상태가 되어서 깨닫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몰입이 가져다 주는 맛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예술이나 또 이런 창작의 세계, 또 스포츠의 세계에서 탁 그 아주 집중해 가지고 생겨나는 그 세계가 있어요. 근데 그 세계하고 이 깨달음의 세계하고 혼동하면 안 된다는 거지. 왜? 왜냐하면 이렇게 참선해서 몰입해서 어떤 특정한 신비로운 경험을 자꾸 자기도 모르게 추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거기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평상심이 깨달음인 줄을 꿈에도 모르게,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잊지 마셔야 될 것은 깨달음의 경험은 매 순간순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 깨어있는 의식이니까. 몰입할 때도 의식이고 몰입하지 않아도 의식이죠. 소리 듣는 것은 몰입할 때나 몰입하지 않을 때나 소리 듣는 것은 그대로지요. 그러니까 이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예술을 하는 목적이 에고의 성취냐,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에고의 성취감을 위해서 예술을 하고 저술을 하고 하던 분이 참선하게 되면 에고를 보니까 거기에 놀아나고 싶지가 않은 거지. 그래서 오히려 내려놓지요. 그 에고의 욕망이 보여서 그쪽으로 먹이를 안 준다 할까? 어, 그런 과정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지나면 이제는 에고가 서는 게 아니고 소위 말하는 나를 통해서 이제 부처가 출현하는, 그 부처가 한 개인을 통해서 부처가 출현할 때 그, 그때 나오는 한 개인이 그때 일으키는 마음, 그거를 법신불, 보, 법신불, 화신불, 보신불 할 때 보신불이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법신불은 지금 의식이잖아요. 순수 의식. 화신불은 지금 삼라만상이 화신불인데, 보신불은 한 인간이 무심도인이 될 때, 그 무심도인이 일으킬 때, 정말 보살 행으로서 마음을 일으킬 때, 근데 그때 일으키는 그 마음이 지금 소위 말하는 보살이라고 하는 세계, 이게 보신불의 세계거든요. 에고가 하는 창작 활동하고 에고의 차원을 넘어서 한 인간을 통해서 보신불이 출현하는 의미에서 보살행으로서의 창작 활동은 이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후자가 되어야 제대로 고전이 되겠죠. 저는 모든 고전은 그런, 그런 입장에서 나왔다고 느껴져요. 그래야 다른 사람 마음을 타치하지. 특히 제가 전공했던 보르헤스가 에세이를 정말 잘 썼어요. 보르헤스 에세이는 보면 막, 막 소름이 돋아요. 그, 왜냐하면 자기 이야기를 쓴 게 아니고 이 세상에 절대자가 출현해서 하는 말을 이렇게, 실제로 보르헤스는 한 소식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경험한 세계를 이제 썼기 때문에 그 절대가 이 세상에 출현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정말 짜릿짜릿해. 그런 걸 읽으면 굉장히 기뻐요. 어. 지금, 지금 당장 떠오르는 글이, 나는 그동안에 나의 삶을 보르헤스한테 계속 주면서 살았다. 나는 없어지고 보르헤스만 살아남고 보르헤스 이름으로 이 작품으로 남아왔다. 앞으로는 나는 사라질 테지만 사람들은 보르헤스는 기억할 거다.
그런데 지금 이거를 보르헤스와 나 중에 둘 중에 누가 쓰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글이, 글이 끝나요. 창작하시는 분이 참선하게 되면 그 수준이 에고의 수준을 뛰어넘어야겠다는 강력한 욕구가 생길 거예요. 그러려면 한번, 한번 자기가 죽는 경험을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안에 욕구가 정말 개인이 아니라 어떤 정말 법보시로서 어떤 에너지가 나올 때는, 어, 그때는 고전이라는 그 작품이 정말 나오죠. 하여튼 그렇게 생각합니다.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랐으니까 한, 한 말씀만 더 드리면, 그 선불교가 일본에서 꽃필 때, 그 선불교를 일본에서 꽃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일휴, 익규 선사예요. 어머니가 백제 궁녀였어요. 아버지는 일본, 일본 왕자였고, 일본 왕자와 백제 궁녀 사이에 그 이제 난 서자 출신이었지. 그래서 근데 그 익규 선사가 그래서 출가를 해요. 그래서 대덕사에서, 교토 대덕사에서 익규 선사가 주지하면서 보니까 선불교를 그 교토에서 장인들한테, 예술가 장인들한테 선불교를 수행을 시켜야겠다. 왜냐하면 모든 장인들과 예술가가 처음에는 작품을 자기 재주로 하지만 재주가 마지막 넘지 못하는 문턱이 된다. 그러니까 재주 피우다가 결국 그걸 넘지 못하는, 그래서 그 재주가 죽어야 지금 말하는 그 본질로부터 오는 에너지를 표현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참선을 시켰어요, 실제로. 그래서 익규 선사가 당대 교토의 장인들과 예술가들을 다 모아다가 대덕사에서 참선을 시켜서 그때 다도가 탄생해요. 다도, 검도, 서도, 지금 일본의 문화라고 하는 그 도의 세계가, 같은 서도를 일본은 서도라고 하지만 한국은 서예라고 하고 중국은 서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도로 성화시킨. 그래서 적어도 그때 장인들이 삼십 년 수행을 통해서 거듭난다고 표현했거든요.